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선지자들의 무덤을 만들고 의인들의 비석을 꾸미며 이르되, 만일 우리가 조상 때에 있었더라면 우리는 그들이 선지자의 피를 흘리는데 참여하지 아니하였으리라 하나, 그러면 너희가 선지자를 죽인 자의 자손임을 스스로 증명함이로다. 너희가 너희 조상의 분량을 채우라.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선지자들과 지혜 있는 자들과 서기관들을 보내매 너희가 그 중에서 더러는 죽이거나 십자가에 못 박고 그 중에서 더러는 너희 회당에서 채찍질하고 이 동네에서 저 동네로 따라다니며 박해하리라. 그러므로 의인 아벨의 피로부터 성전과 제단 사이에서 너희가 죽인 바라갸의 아들 사가랴의 피까지 땅 위에서 흘린 의로운 피가 다 너희에게 돌아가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것이 다 이 세대에 돌아가리라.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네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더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려진 바 되리라. 같이 읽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할 때까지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이 일곱 번째 화 저주 선언은 이전의 것보다 더 세고 강한 내용입니다. 저 오늘까지 이제 7번의 세븐 화 시리즈가 나왔지요. 자, 오늘 일곱 번째 이들의 말과 행동을 보겠습니다. 29, 20, 30절을 보시면 너희는 선지자들의 무덤을 만들고 의인들의 비석을 꾸미며 이르되, 만일 우리가 조상 때에 있었더라면 우리는 그들이 선지자의 피를 흘리는데 참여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일단 그들 조상들의 행태는 당시의 선지자들을 죽였습니다. 그런데 후에 그 죽임당한 선지자들이 옳다고 맞다고 사람들이 인정하고 후대 사람들이 그 죽은 선지자를 추앙을 하자 그 선지자를 죽인 자들의 태도가 돌변하는 거죠. 그래서 그들의 이 선지자들의 무덤을 만들어주고 기려가면서 마치 자신들이 그 선지자들의 반열에 함께하는 것처럼 행동하는 이 위선적 모습을 지적한 것입니다.
예전에 예로 이 마틴 루터킹 목사님 예를 들어드렸죠. 마치 이런 겁니다. 미국 정부가 마틴 루터킹 목사님이 살아있을 때에는 그의 외침을 인정하지 않고 마구 탄압하다가 그로 인해 죽고 나자, 그러고 나고 사람들의 추앙을 받자 갑자기 정부의 태도가 바뀌었죠. 그의 무덤도 만들어주고 마틴 루터 킹 데이를 만들어서 그날을 공휴일로 지정해서 기념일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정부의 행동이 갑자기 바뀐 거죠. 이와 같다는 겁니다. 그들이 선지자들을 죽여놓고 선지자가 추앙되자 그들의 비석 만들어주며 대단한 선지자였다고 하며 같이 그 대열에 끼려고 하는 모습. 이렇게 행동하면서 하는 그들의 말을 보십시오. 우리가 그때 있었더라면 우리는 우리 조상들처럼 그렇게 죽이지 않았을 겁니다. 자신들의 조상들과 은근히 선을 그어 자신들은 그와 같지 않습니다 라고 한다는 거죠. 정말 그럴까요? 아닙니다. 자기들은 안 그럴 거라고 하지만 지금 자신들의 눈앞에 있는 참 선지자인 예수의 말을 듣고 있지 않습니다. 죽은 선지자들에게는 경의를 표하지만 살아계신 참 선지자가 오셨건만, 메시지 자체이신 그분이 오셨건만 거절하고 배척하는 것이죠. 그런 그들에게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은 너희 조상들과 같은 편이다. 너희 조상들은 죽였고 너희들은 무덤을 만들고 있으니 둘은 공범과 다름없다. 너희 조상들은 살인자요, 너희들은 공범으로서 시체의 처리자들이다 라고 예수님이 저주하십니다. 예수님은 이들에게 매우 통렬합니다. 33절을 보시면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이들을 향한 구원, 용서 아무런 여지가 보이지 않지요. 왜냐하면 이들이 끝까지 예수님을 앞에 두고도 거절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이들의 미래에 대해서도 예언을 해주십니다. 34절을 보시면 그때부터는 미래형으로 등장하는데 34절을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선지자들과 지혜 있는 자들과 서기관들을 보내매 너희가 그 중에서 더러는 죽이거나 십자가에 못 박고 그 중에서 더러는 너희 회당에서 채찍질 할 것이고 이 동네에서 저 동네로 따라다니며 박해하리라. 이 많은 동사가 나오는데 다 미래형입니다. 이들이 어떻게 앞으로 할 거라고 말하는 겁니까? 죽일 것이고 십자가에 못 박을 것이고 채찍질할 것이고 쫓아다니고 도시를 따라다니며 박해를 할 것이다. 예수님 말씀대로 정말 이들이 그러했죠. 먼저는 예수님께 그렇게 했습니다. 예수님을 로마 공권력을 시켜 잡아서 채찍질하였고 결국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지요.
다음으로는 예수의 제자들에게 그리했죠. 베드로와 요한 등의 제자들을 잡았죠. 채찍질하고 능욕하고 베드로는 전설에 의하면 거꾸로 십자가에 매달아 죽였습니다. 그리고 또 누구에게 쫓아다니며 이 도시에서 저 도시 따라다니며 박해했습니까? 사도 바울이지요. 1차 전도여행 내내 이 유대인들이 유럽의 도시들까지 쫓아다니며 핍박하고 박해하였습니다. 이들은 자신들은 안 그랬을 것이라고 말하지만 오히려 그 행동들을 보면 그들이 그와 같은 행동을 할 것임이 증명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저주하면서 오히려 너희 조상들의 분량을 채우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조상들이 하던 짓 끝까지 계속해서 완전한 지옥의 자식이 되어라 라고 말씀하는 거죠. 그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35절을 보시면 그러므로 의인 아벨의 피로부터 성전과 제단 사이에서 너희가 죽인 바라갸의 아들 사가랴의 피까지 땅 위에서 흘린 의로운 피가 다 너희에게 돌아가게 될 것이라고 미래형으로 말하죠. 여기서 두 명의 인물이 나옵니다. 아벨이 나오는데요. 먼저 아벨이 누군지 아실 겁니다. 형 가인에게 아무런 죄가 없지만 무고히 살해당했던 사람을 말하죠. 자, 그런데 이 의인 아벨의 피로부터 누구의 피까지 담당하고 그 피값이 돌아갈 거라고 말했습니까? 성전과 제단 사이에서 너희가 죽인 바라갸의 아들인 사가랴의 피까지 다 돌아가라. 일단 이 두 번째 나온 사람을 저희가 좀 낯설게 여기죠. 누굴까요? 누가 성전과 제단 사이에서 무고히 죽임을 당했을까요? 역대하 24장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는데 잠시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에 하나님의 영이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를 감동시키심에 그가 백성 앞에 높이 서서 백성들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와 같이 말했다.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명령을 어기냐? 그래서 스스로 형통하지 못하게 하느냐? 너희가 여호와를 버렸으므로 여호와도 너희를 버릴 것이다. 이렇게 말하자 무리가 함께 꾀하고 왕의 명령을 따라 그를 여호와의 전뜰 안에서 돌로 쳐 죽였더라. 이렇게 끝납니다. 자, 이 무리들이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인 스가랴를 여호와의 전뜰 안에서 돌로 쳐 죽인 겁니다. 이 사람이 스가랴가 유대인들에 의해서는 다른 이름으로도 부르는데요. 그게 사가랴라고도 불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말이죠. 의인 아벨의 죽음, 그건 창세기에 나타난 최초의 무고한 죽음을 얘기하고요.
그리고 이 사가랴의 죽음인 역대하에 등장하죠. 유대인들이 갖고 있는 성경은 구약 성경의 맨 마지막이 역대하로 끝납니다. 우리는 말라기로 끝나지만 그러니까 이런 뜻이죠. 그들 성경 처음인 창세기로부터 그들 성경 마지막인 역대하에 나타난 이 사가랴까지 이 의인들의 피를 너희가 다 흘렸구나. 너희 조상들이 그리했고 지금 너희도 그러하는구나. 창세 이후로 지금까지 흘린 모든 의인들의 피가 너희에게로 돌아갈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매우 무서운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통렬한 저주를 저들이 듣게 됩니까? 끊임없이 하나님의 손길을 거절하고 거부하고 있기 때문이죠. 성경은요, 보통 이 안타깝거나 다급할 때 사람을, 그 대상을 두 번 부르는 경향이 있습니다. 일전에 아브라함이 모리아산에서 정말로 아들 이삭을 죽이려고 할 때 성경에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두 번에 걸쳐서 아브라함을 불렀죠. 아주 다급할 때 두 번에 부릅니다. 혹은 감정이 매우 격양돼 있을 때 또 두 번 부릅니다. 그러니까 아들 압살롬이 반역하다가 죽임을 당했죠. 이제 그때 다윗이 그 아들을 향해 내 아들 압살롬아, 압살롬아, 내 아들아, 내 아들아 두 번씩 부릅니다. 자, 지금 37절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너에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네 자녀를 모으려고 한 일이 몇 번이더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여기서 모으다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이 모으다라는 표현은 하나님의 회복을 갈망하는 전형적인 어구입니다. 그래서 시편 106편에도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우리를 구원하사 여러 나라로부터 모으시고, 시편 147편에도 이스라엘의 흩어진 자들을 모으시며, 그러니까 모은다라는 얘기는 하나님이 이들을 회복시키려고 했다라는 표현이고요. 그리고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라는 표현도 특별하죠. 물론 여기는 어미의 느낌으로 암탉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지만 동시에 이 날개라는 것이 갖고 있는 건 그들에게 익숙한 지성소 내에 이 언약궤 위에 있는 이 그룹의 날개를 의미하죠. 그러니까 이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안타깝고도 다급하게 격양되어 말씀하는 거죠. 암탉의 날개인 어미의 품 안으로, 구름 날개인 하나님의 임재 안에 들어오도록 모으고 모았건만, 회복시키려고 회복시키려고 기회를 주셨건만 너희가 원하지 않고 있구나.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이 측량할 수도 없고 끝도 보이지 않을 만큼 높고 크신 것과 같이 동시에 하나님의 공의의 결과인 그분의 심판과 저주도 같은 크기로 통렬하고 맹렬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거절하고 거부하는 이 완악한 자리에서 속히 떠나서 순종하고 아멘하고 이토록 모으고 회복시키시려는 이 하나님의 열심에 같은 마음으로 동참해서 주님, 제가 주님의 회복에 함께 하겠습니다. 제 삶에 무너진 부분이 있다면 주님 마음껏 제 삶에 찾아오셔서 나를 회복시키시고 날 다시금 세워달라고 그렇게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결국 이것이, 이런 태도가 복이 될 것이고 최후의 영광과 감사가 될 것입니다. 돌아오라고, 돌이키라고 애쓰시는 죄인을 향한 이 하나님의 열심이 날마다 우리를 회복시키게 되게 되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의 소망 되신 주, 주를 바라봅니다. 다시 오실 나의 왕 예수, 주를 기다립니다. 나의 소망 되신 주, 주를 바라봅니다. 다시 오실 나의 왕 예수, 주를 기다립니다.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나의 소망 되신 주, 주를 바라봅니다. 다시 오실 나의 왕 예수, 주를 기다립니다.
나의 소망 되신 주, 주를 바라봅니다. 다시 오실 나의 왕 예수, 주를 기다립니다. 주를 기다립니다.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